샬롬, 10월 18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좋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아멘. 엘리야 선지자가 비가 오지 않을 것이라고 예언한 지 3년이 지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3년 동안 비를 주시지 않았습니다. 결국 온 땅이 기근이 들어서 생명들은 죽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졌음에도 그러나 안타깝게도 아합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신을 차리지 못합니다. 여전히 우상을 섬겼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3년의 기근은 확실히 누가 참신인지를 드러냈습니다. 그들이 섬겼던 바알과 아세라는 아무 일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하실 때가 무르익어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배경에서 오늘 말씀은 시작됩니다. 아합 왕은 신하인 오바댜를 불러서 말합니다. 물이 없어서 짐승들이 다 죽게 생겼으니 너와 내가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물을 찾자라고 말합니다. 기근에 백성들이 다 죽어가는 와중에도 아합 왕의 관심은 오직 자신의 재산인 짐승들에게만 향해 있습니다. 왕이라고 하면 죽어가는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아야 하지 않을까요? 그러나 그는 오직 자신의 안위만을 지키기 위해서 움직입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성경은 하나님께서 어디에 관심 갖고 계신지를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사르밧 과부와 같은 작은 자를 향해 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빵 한 덩어리만 만들어 먹고 죽으려고 했었던 그 과부를 하나님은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의 관심이 하나님의 관심과 동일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신의 짐승들을 살리기 위해 아합 왕과 그의 신하인 오바댜는 물을 찾아서 나섭니다. 오바댜라는 이름이 우리에게 낯설지가 않죠. 구약 성경의 가장 짧은 책인 오바댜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나오는 오바댜는 오바댜서와는 관련이 없는 동명이인입니다. 특별히 성경은 오바댜에 대한 평가를 첨언하고 있는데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고 말합니다.
아합 왕의 왕비인 이세벨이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다 죽일 때 오바댜는 하나님의 선지자 100명을 50명씩 나눠서 굴 두 곳에 숨겨 주었습니다. 그리고 떡과 물을 가져다 주어서 그들이 생명을 보존하게 해주었습니다. 정말 말이 쉽지 100명이라는 사람을 숨겨주고 그리고 그들을 먹이는 일이 쉬웠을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살리기 위해서 아마도 이 오바댜는 큰 희생을 감수해야 했을 겁니다. 아합 왕과 같은 악한 왕의 신하였지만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 가운데 행동하고 그리고 자신을 희생하며 하나님 앞에 순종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대단한 사람이지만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 연약한 모습도 발견하게 됩니다. 물을 찾아 나선 아합 왕과 오바댜가 각각 흩어져서 물을 찾을 때 엘리야 선지자가 오바댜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하죠. 아합 왕에게 나를 보았다고 말하십시오. 그러자 오바댜가 말합니다. 내가 당신을 보았다고 했다가 혹시라도 당신이 성령에 이끌려서 다른 곳으로 가서 아합 왕이 당신을 찾지 못하게 되면 내가 죽임을 당하고 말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데 도대체 왜 나에게 이러십니까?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오바댜지만 죽음을 무릅쓰고 선지자 100명을 숨겨주었던 오바댜지만 그러나 그는 지금 죽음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를 믿지 못하고 죽음을 두려워하는 오바댜에게 엘리야 선지자가 말합니다. 15절에 엘리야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우리가 잘 알듯이 엘리야 선지자는 이 말대로 아합 왕을 만나고 그리고 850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대결을 펼쳐서 승리함으로 참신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드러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이야기 중간에 오바댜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오바댜는 아합 왕과 이세벨의 폭정 속에서 자신도 죽을까봐 두려웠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더 두려워함으로 하나님의 선지자 100명을 굴에 숨겨주고 음식을 주어서 그들의 생명을 보존케 하였습니다. 그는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고 겁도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확실치 않은 일에 목숨을 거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오바댜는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우상숭배하는 그 권력자들 앞에 맞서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했습니다. 희생을 무릅쓰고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했습니다. 이를 통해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죽음이 두려우냐? 내 안전을 보장받지 못할까봐 무서우냐? 그러나 생명을 주시는 분이 누구시냐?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께 순종하여라.
바라기는 오늘 하루 하나님을 경외했던 그 오바댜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죽음이 두려울지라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